황희찬은 오스트리아 분데스리가 30라운드 TSV 하트베르크와의 홈경기에서도 득점포를 가동하는데요. 이 경기에서 레드불 잘츠부르크는 한 골 1도움 활약을 펼친 황희찬의 원맨쇼를 앞세워 3대0으로 승리합니다. 이에 잘츠부르크는 남은 두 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리그 조기 우승을 확정지으며 우승컵을 들어 올리게 되죠. 최종전 후반에 교체 아웃된 황희찬과 단장이 포옹을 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히며 황희찬의 이적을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2020년 7월 8일 RB 라이프치히 구단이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5년 계약으로 황희찬의 이적이 성사됐다고 발표하는데요. SNS에 올라온 구단 공식 영상을 본 팬들은 황희찬 약 한 사발 거하게 빤 모습이다. 황남 스타일이냐, 2000명량 쌀이다 등등의 유쾌한 반응을 보이기도 했죠. 황희찬은 라이프치히 이적 후 첫 공식 경기 데뷔전인 DFB 포칼 1라운드 뉘른베르크전에서 한 골 1도움으로 활약하며 포문을 엽니다. 2020-21 시즌 분데스리가 개막전인 마인츠전에서는 시도한 3회의 드리블이 성공률 100%를 기록하며 20분 만에 팀 내 드리블 성공 1위에 이름을 올립니다. 특히 DFB 포칼 준결승전에서 황희찬은 라이프치히 이적 이후 최고의 활약을 보이는데요. 연장 전반 2분에 선제골을 넣는 한편 연장 후반 추가 시간에는 에밀 포르스베리의 역전골을 도우며 팀의 2대1 승리에 큰 공헌을 합니다. 이후 다시 황희찬에게 임대 이적설이 급부상하기 시작했는데요. 대한민국 언론에서는 황희찬의 wolverhampton 원더러스 FC 이적이 확정적이라는 기사가 나기도 했습니다. 이적설이 불거진 황희찬의 이후 거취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어지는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